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시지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을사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갑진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갑진일주는 어, 특징이 어, 이 갑목과 진토의 조합으로서 갑목은 이제 양목이죠. 양목이고 큰 나무의 물상이고 진토는 습토니까 비옥한 땅입니다. 이러한 어, 조합이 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한 특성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여기 지장간, 진토 속에 있는 지장간이 어, 을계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인수와 겁재가 이렇게 지장간에 같이 있는 그런 특징과 또 그 다음에 계수와 무토가 무계합을 하거든요. 어, 요거의 조합에 따른 특징들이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신살로서는 이제 백호살이라든가 어, 또 금녀, 어, 금녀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십이운성으로 해, 저 십이신살로 따졌을 때 반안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신살들의 특징, 어, 백호살, 반안살, 금녀, 어, 요런 거의 특징과 지장간에 있는 글자들의 조합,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특징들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갑진일주를 처음에 이제 우리가 볼 때 뭐를 볼 수 있냐, 물상적으로 한번 따져보면은 어, 갑목은 어, 나무가 큰 나무예요. 큰 나무, 양목이니까. 그 다음에 어, 진토는 여기 진 속에 이제 봄이기도 하고, 진월이라는 게 봄이기도 하고, 어, 진 속에 어, 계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젖어 있는 땅이죠. 그러니까 습한 땅, 습토예요. 그래서 비옥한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큰 나무가 아주 비옥한 땅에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그런 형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 중심이 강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고 주체성이 강하다든가 어떤 일을 할 때 굉장히 주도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 승부욕도 매우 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 특징은 어, 여기에 있는 어, 인수와 비겁, 지장간에 있는 이, 어, 을계무라는 지장간에서 인수와 비겁의 조합인데, 이거에서도 그, 역시 그런 특징이 나옵니다. 보통 어, 인수와 비겁의 조합이라는 건 굉장히 어, 자기 중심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어, 고집이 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어, 쉽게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고도 볼 수 있고요. 또 갑진일주 자체가 백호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매우 기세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에서 쉽게 굴복하거나 물러나거나 그런 성향이 아니라 자기 중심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갑진일주고요.
어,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우리가 그 동물과 대비했을 때 갑목은 푸른색이고 어, 진토는 어, 용이죠. 그래서 청룡의 물상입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기상이 매우 씩씩하고 어, 성급하고 과격하고, 용은 항상 변덕스러우니까 어, 변덕을 보이는 그런 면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이유는 이제 이 진토, 어, 갑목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진토는 편재, 십신으로 편재이기 때문에 편재성이 잘 나오니까 변덕스럽게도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때그때 어, 어, 밀당을 하거나 이해 타산에 따라서 어, 이해 득실을 따지는 편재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것이거든요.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또 이 자체가 백호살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직하고 활동, 활동성이라든가 독립심 이런 것들이 매우 강한 어, 그런 어, 것으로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갑목과 진토는 편재의 관계니까 굉장히 어, 가치 판단의 기준이 편재, 그러니까 돈이나 재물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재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기이한 발복을 하거나 횡재를 하거나 복권에 당첨된다든가 그런 경우도 이제 많이 있는 것이 갑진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번째 또 갑진일주의 특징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이 갑목은 큰 나무고 진토는 용이니까 용이, 어, 용이 큰 나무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은 물 속에 있어야 되는데 이 용이 큰 나무 아래에 나와 있다는 것은 조금 무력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갑진일주는 어, 남자가 갑진일주라 그러면 그 처가 전업주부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전업주부가 아니면 남자인 경우에 남자인 경우에 그 부인이 전업주부가 아니면 다소 좀 어, 무력한 상태, 어, 그런 상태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갑진일주 자체는 사업성을 추구하는 사람이고 욕심도 많고 그렇지만 그 부인은 어, 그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아, 조금 전에 신살로 말했던 백호살 그런 거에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만약에 갑진일주라 하면 일단 어, 전업주부는 힘들고 굉장히 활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바깥으로 이제 어, 나가서 일을 한다든가 뭔가 활동을 하는 무력한 그 상태로 가만히 있지는 않는 그런 상태로 되는데, 어찌됐든 남자든 여자든 어, 갑진일주는 배우자가 다소 무력하고 배우자로 인한 근심이나 걱정이 다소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이제 여기 어, 갑진일주는 이 갑목이 진토에서 우리 십이신살로 따지면은 반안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모험을 그렇게 즐기진 않습니다. 굉장히 안정을 희구하고 그 다음에 어, 사람들과 그, 그 투쟁의 대열에 들어가는 것, 어, 투쟁의 환경 속에 빠지는 것을 매우 꺼리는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대체적으로 그 이 갑진일주는 뭐, 어, 부정적인 면보다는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 많은 아, 일주고, 굉장히 자기중심이라든가 이런 것도 강하지만은 또 기세가 매우 좋은 사람이다. 어, 기가 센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갑진일주가 어, 을사년이 됐을 때는 어떠냐 했을 때, 이 을목은 이제 겁재가 해당이 되고, 사화는 어, 이제 여기에는 식신이죠. 식신, 식신이고, 이 갑목의 입장에서 십이운성으로 따지면은, 어, 병지에 놓이게 됩니다. 뭐, 보통 이렇게 말하면 삼재죠, 삼재. 어, 뭐, 삼재가 들었다 할 때 이게 이제 들삼재에 해당이 되는데, 그런 걸로 이제 뭐, 어디, 어, 뭐, 그거, 무속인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삼재가 들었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 전혀 고려할 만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삼재라는 거는, 어, 뭐, 신살로의 삼재는 있긴 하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비중을 두고 의미를 둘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어려움에 빠지거나 했을 때 삼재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다른 이유가 있어서 어, 사주의 격국상으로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 경우는 있지만 어, 삼재 때문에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갑진일주는 을사년이 삼재에 해당이 어, 될 수가 있죠. 어, 요게 이제 이 갑목이니까 갑목은 어, 삼합으로 따지면 해, 묘, 미에서 삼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 오, 미에서 병지에 해당이 되니까 어, 여기 사화, 사화 자체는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어찌됐든 이, 어, 갑진일주가 이제 그러면은 어찌 되느냐는 거죠. 을사년을 만났을 때. 그러면은, 어, 봅시다. 이게 이제, 어, 직장에 다니, 겁재를 만나고 있다는 것은 강력한 라이벌을 만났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경쟁이 치열한 데 놓여지니까 별로 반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주 내에 다른 글자가 있는 것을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세모다, 뭐 이렇게 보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학업을 두는 수험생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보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연애에 관련되어 있는 사건들을 연애를 하기에는 괜찮은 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진토와 사화가 무슨 우리가 어, 신살로서 뭐 천라지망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사업도 역시 이제 보통이다. 그러니까 사주 내에 요런 갑진일주의 을사년은 사주 내에 다른 글자와의 관계를 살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건강 문제는 어, 역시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다른 글자와의 관계 속에서만 판단할 수 있고, 을사년 요것만으로는 어, 판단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 굉장히 어, 자신감에 차서 뭔가를 도모를 하는데 그 결과는 그렇게 어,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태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게 어, 갑진일주의 을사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야심차게 뭔가 어, 주변 사람의 어떤 부추김이라든가 또는 주변 사람과 더불어서 뭔가 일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결과는 어, 썩 좋지 않은 결과에 도달하기가 쉬운 것이 을사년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주 내에서 한번 봅시다. 사주 원사주에서 갑을목이 또 있을 때 을사년이라면은 이것은 썩 좋지가 않습니다. 이미 겁재가 있, 어, 있는데 또 겁재가 왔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 병이나 정이 있는 경우에 병이 있다면은 좋은 해가 될 수 있고, 정이 있다 그러면은 어, 썩 좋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어, 별로 좋다고 할 수가 없어요. 정이 있을 때는. 그러나 병이 있을 때는 좋은 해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무토나 기토가 천간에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는 어, 안 좋은 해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손재하는 현상들이 일어나서 안 좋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도 어, 해월이라든가 어, 자월에, 해월이나 자월에 태어났는 갑목일간이라면은 무토나 기토가 천간에, 그런 경우에 무토나 기토가 천간에 있다면은 그 경우에는 을사년이 매우 좋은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주는 전체적인 그 구조를 다 살펴야 된다 하는 것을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경금이나 신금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경금이나 신금은 전반적으로 어, 경금이 있을 때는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신금이 있을 때는 어, 상황을 봐야 어, 판단할 수 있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전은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도 만약에 경금이나 신금이 있으면은 좋은데, 경금이 있을 때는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도 해월이나 자월이라면 이때는 어, 경금이나 신금이 있을 때 뭐 신금은 상관이 없습니다. 경금이 있다면은 그 경우에는 을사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됩니다. 인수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썩 좋게 어, 평가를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임수나 계수가 있다 이러면은 어, 이 경우에는 어, 또 상황을 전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그 임수나 계수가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이 뭐, 어, 지지가 이제 월지가, 월지가 진술 충미에 해당이 된다면은, 진술 충미가 월지라면은, 어, 그럴 때 천간에 임계수가 있다면 좋은 어, 해가 될 수가 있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은 또 이것도 역시 어, 썩 좋은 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전체적인 구조, 어, 그거를 살펴서 어, 기륭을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갑진일주의 을사년 운세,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